자, 오늘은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 김건희 여사님, 김건희 여사님에 대해서 한번 사주풀이를 해볼 건데요. 근데 병화, 일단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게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일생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블로그에 보니까 뭐 사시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저도 여러 가지로 추론을 해본 결과 사시가 맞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분의 성향, 뭐 인터넷상에 드러나 있는 거, 지금까지 행동을 해오신 성향, 성향 눌러봐서 타인에게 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성향, 그런 것도 좀 많이 이렇게 성향이나 이런 것도 보면 병화가 가장 이런 병화사주가 가장 적합하지 않는가라는 거. 그리고 어, 말하는 무게, 그죠? 식신은 말하는 거니까요. 이 식신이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무게감이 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성향입니다. 굉장히 좋아하는 사, 내 말의 무게를, 내 말의 무게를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는 성향입니다. 내 말의 무게를, 자신의 말하는 것을 무게감이 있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선호하는 편이에요. 자기 잘난 거, 잘난 맛에 이렇게 뽐내는 거 좋아하고요. 내 말에 무게가 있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선호하는, 어, 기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 말, 이, 그리고 이 말하는 것은 누구하고 연결이 되었다면 남자, 남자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내 말은 누구와 남자가 뒤에서 받쳐줘야 내 말이 곧 위력을 발휘한다. 그 말이에요. 남자가 있어야. 그리고 이분이 열두 살 차이가 나는 남자와 결혼할 수 있었던 사주상의 근거. 음력과 양력을 비교해보면 이게 가장 더 맞지 않을까. 식신이 있고 재성이 있는데요. 재성, 신금 속에 임수가 있어서, 관이 있어서, 관이 있어서, 어, 식상을 깔고 있으니 나이 많은 남자, 무토 남, 식상, 우리가 보통 무토를, 응? 백수라고 합니다. 백수. 흰머리, 하얀 머리에, 하얀 머리의 남자.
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재 속의 남자, 칼을 찬 남자, 어? 백두, 칼을 찬 남자, 재 속의 남자, 돈 많은 칼을 찬 하얀 머리의 남자를, 나이 많은 남자를 내 남편으로 맞이한다 라고 내 사주팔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특이하게 두 남자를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두 남자를, 두 남자를 섬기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과거에는 어떠했는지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거, 어떤 소문들, 뭐 확인되어 있지 않는 거니까 뭐라고 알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성향이고요. 어, 또 구설수가 많고 뭐 하고 병화의 기본 성향입니다. 구설수가 많고 뭐 하는 건 기본, 기본 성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일단 이분이 올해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에 들어와서, 이십사 년도에 들어와서 이렇게 대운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보면은요, 일단 내 남자가 다 이렇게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아무리 내가 목생화로 받고 있다고 한들 일단 내, 내 말이 잡혀 있는 상황이에요. 무게합으로. 즉 내 말이 아무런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내가 말하지 못하는, 말하지 못하는 상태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묘신, 묘신 합, 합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묘신 합이라고도 하는데 묘신 귀문이라고도 합니다. 어, 묘신 귀문이라고도 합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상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합하고 응? 끊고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어, 신, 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뭐가 되냐면 복음 상태, 복음 상태로 들어와 있다. 그러면 뭔 상태냐면 이건 굉장히 있는 것이 사라지는, 돈이 사라지는 상태예요. 내가 그동안 뿌려놓은 돈들이 다 밖으로 나아가는 상태예요. 나아가는 상태. 그런데다가 올해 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들어와서 칠살의 무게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또 자수가 여기에 계수의 자수가 이 계수의 이 어떻게 보면 내 이 계수가 여기, 여기 이 연간에 있는 이 계수가 힘을 받으면서 힘을 받으면서 나를 치고 들어오는 형이에요. 음, 나를 치고 들어오는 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내가 불리한 조건에 들어와 있습니다. 불리한 조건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언제쯤 되냐면 삼월달, 어, 자, 삼월 달부터 조금 불리합니다. 삼월 달부터. 삼월 달이 그닥 그렇게 불리하지 나쁘지만은 않아요. 오도가도 못하고 불리할 뿐이지 나쁘지만은 않다. 그리고 사월 달, 사월, 오월 달이 어떻게 오월 달이 가장 위험하다. 이분 입장에서는, 입장에서는 오월 달이 가장 위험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월 달에 갑목이 잡히면서요. 갑목이 잡히면서 어, 조금 힘들어지는, 힘들어지는, 그죠? 내가, 그죠? 네, 인수가 잡힌다는 것, 갑목이 잡힌다는 것은 내가 할 말을 못하게 되는 거고, 권력을 잃게 되는 거고, 그렇죠? 응? 그 다음에 뭐가 돼요? 응? 삼월 달부터 쭉 내려와서 오월 달에 시작이 되고요. 유월 달에 이게 내 모가지가 날아가는, 그렇죠? 내 모가지가 날아가는 형이에요. 그렇죠? 모가지가. 그래서 쭉 가다가, 그래서 원래 이 신자진 합으로 되어 있으니, 신자진 합으로 되어 있으니, 또 합으로 되어 있으니, 이 합을 건드려주는 삼월부터가 문제가 돼요. 그러면 칠월 달에, 칠월 달에, 그죠? 아니, 천이 들어오면, 배신당하는 수입니다. 칠월 달에. 칠월이 가장 위험해요. 이분 입장에서. 칠월이 가장 위험해요. 그러고 오월 달도 위험하고, 오월 달은 뭐냐면 내가 그냥 힘들어지는, 힘들어지는 시기예요. 빚도 타기도 되고, 배신도 되고, 말도 못하고, 그냥 힘들어져요. 말도 못하고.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아마 올해 험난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다. 험난한 이십사 년도에 험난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다. 그런데 시월 달에 가면, 시월 달에 가면 이분도 아마 좋지 못할 것이다. 못할 것이다. 한 번은 큰 변고를 치를 수 있고요. 이십오 년도에 가시면, 이십오 년도에 가시면 이분은 아마 좀, 아, 몸에 상, 어, 몸에 칼이 들어오는, 그렇죠. 몸에 칼이 들어오는 수가 생기지 않을까. 어? 칼이 들어오는 수가 생기지 않을까 좀 싶어요. 이십오 년도에, 이십오 년도 오월 달쯤에, 이십오 년도 오월 달쯤에 칼이 들어오는 형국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오월 달부터, 올해 오월 달부터 이분한테는 굉장히 고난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고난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하셔야, 조심을 하셔야 되는 운수다. 왜냐하면 올해는 감당하기 힘든, 감당하기 힘든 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배신이 난무하고요. 배신이 난무하고 힘든 일들이 굉장히 나를 많이 합니다. 조심을 하셔야 되십니다.